수프 맛? 수프? 수프!
수프 맛이 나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Hi hi, 크레입니다.
저는 양태 PD라고 합니다.
양태 PD?
왜요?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I'm from Korea.
I'm from Philippines.
과자 좋아하세요?
그러면 어.
저도요. Me too. 그래서 오늘 필리핀 과자 vs 한국 과자.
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필리핀 사람들도 과자를 많이 먹어요?
진짜 많이 먹어.
제일 좋아하는 과자가 뭐예요?
노바.
그렇구나.
응.
좀 이따가 만날 수 있는 거죠?
아마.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응.
좀 이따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알겠어요. 그럼 한번 꺼내볼까요? 예, 그러면은 과자 바꾸기 시작!
짜잔!
짠!
<laughs>
이 과자는 뭐예요?
Clover chips. Cheesier. 맛있어요.
이 과자는 오 감자라고 해요.
오, 감자?
오 감자.
오, 감자? 아, 똑같은데.
오 potato.
똑같아. 짠! 하하, 아.
아, 이거지. 어때요, 이거 과자?
이거? Like finger. <laughs>
저도 한번 뜯어볼게요. 클로버 보겠습니다.
No!
오,
<laughs>
치즈 냄새가 진하게 난다.
이것도 치즈 냄새요.
이게 생긴 게 요건 약간 손가락 같이 생겼다 했잖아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약간 알곱창 같이 생겼어요.
아, 치즈 냄새가 많이 올라와요.
체더 치즈 느낌도 있어. 근데 조금만 나와요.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
네.
짠.
맛있어. 맛있어.
생긴 게 자갈치처럼 좀 생기고 분명히 어디서 겪어본 맛인데
<laughs>
감자칩에다가 체다 치즈 스프를 좀 뿌린 맛이에요. 근데 양도 많고 나쁘지 않은데요?
필리핀 사람이 한국에서 오면 이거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한국 사람도 필리핀 가면은 이거 먹어보세요.
<laughs>
맛있어요. 다른 맛 없고 딱 치즈와 salty, 짠맛, 치즈와 짠맛.
치즈?
짠!
와. <laughs> Nova, my favorite snack.
이거 이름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과자.
노바.
노바.
노바 무슨 뜻이에요?
나도 몰라요.
이거는 선칩이에요. 선칩.
선칩?
돌아온 선칩이라고 한번 단종됐다가 다시 컴백한 과자거든요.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비슷해 보여요.
응.
그죠?
맞아요.
웨이브 들어간 과자.
웨이브, 웨이브.
그죠? 비슷해 보이죠?
근데 맛이는 아마 달라요? 응, hot spicy. 이거는 cheddar flavor. 맛있어요.
그래요?
그냥. <laughs> 내 건데.
안 돼.
<laughs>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은 오케이, 먼저 클레어부터 뜯어봐요.
네. 아, 신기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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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도 뜯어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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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것도 똑같이 생겼는데? 진짜요?
똑같은데?
아니야.
<laughs>
색깔은 좀 치즈 때문에. 이거는 spicy flavor 때문에.
그러게요. 냄새는 좀, 별로 냄새 거의 나지 않아요, 이거는. <laughs>
왜냐면 이건 from healthy, 뭐지? From healthy ingredients. <laughs>
나한테 필요한 과자네.
네, 많이 먹어.
이것도 곡물로 만들었어요.
Corn snack.
이것도 곡물로 만들었는데, 예, 이 대신에 이제 좀 이거는 좀 매운 시즈닝이 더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맵지 않아요.
이거 썬칩 맛이랑 비슷한데 치즈 맛 나는 그냥 썬칩 같아요.
<laughs> 이거는 sweet corn. Sweet corn. Hot spicy 아니야. <laughs> 음, 음.
어쩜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 이거는 썬칩 맛인데 수프 맛?
슈퍼맛? 수프? 수프!
수프 맛이 나는데요?
아! 이상한 사람이야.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진짜요. 쇠고기 수프 맛이 나요. <laughs>
If you have the cheddar cheese 아니면 dipping, tomato dipping, 탁 맛있어요.
저 개인적으로 이 과자 좀 마음에 들어요. I like it. 왜냐면은 아니 그런 것보다도 맛이 진짜 좋아요.
건강. <laughs> 음,
이 시즈닝, 이 가루 같은 게 그 수프 맛이 난다 했잖아요.
음,
그것처럼 더 고소해요.
음.
와, 맛있어요.
<laughs> 아, 이것도 맛있어. 오잉. <laughs>
이거는 조금 생긴 게 다른 건가?
네, 이거는 made from vegetables. 그래서 필요해요. <laughs> 오징어?
오징어가 뭔지 알아요?
Squid.
맞아요. 오징어 집.
네.
한번 읽어보세요.
오징어 칩. 칩?
집, 홈.
칩. 아, 칩. 맞아요.
사람들이 오징어 칩으로 많이 알고 있어요. 그 칩, 오징어 칩, squid chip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오징어 짚이에요.
아, 칩. 칩. 음.
Squid home. 버터구이 맛이에요. 버터. Butter fry taste거든요.
아. 이거는 spicy. <gasps> 아마 안 좋아할 것 같다.
왜요?
한국 사람들이 sour flavor 좀 시다, 시다, 이거.
신맛 안, 저는 신맛 좋아해요.
그래요?
한국인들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한번 뜯어볼까요? 진짜로?
Squid smell. 아, 귀여워! <laughs>
깜짝이야.
제가 너무 콧구멍 가까이 갖다 댔나 봐요. 좀 많이 신 냄새가 나요. 새콤한 냄새? 오. <laughs>
생긴 건 아까 선칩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와, 오, 진짜 독특하게 생겼다.
아니에요.
과자가 생긴 게 보면은 진짜 삼겹살처럼 생겼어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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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오징어. 오징어 맛. 귀여워.
이게 한번 먹어볼까요? 어떤 맛이 궁금해요.
세 개만 먹어. Butter 맛. You will feel the butter. 근데 하나만 먹어. Just plain. Not salty, not sweet. No butter feeling. Plain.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생각보다 처음 먹었을 때는 신맛이 별로 없었는데 맛있어요. 적당히 그 묵은지라고 알아요?
진짜요?
올드 김치?
아.
오래된 김치 같은 그런 적당한 감칠맛이, 김치가 오래되면 신맛이 나요. Sour taste가 나거든요.
아,
그것처럼 이것도 김치처럼 약간 매콤하고 그리고 약간 신맛도 나면서 먹어봤을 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중독성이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
아.
근데 이건 제 취향이에요. 와, 깜짝 놀랐네. 식감은 비슷한데 이 바삭바삭한 과자 안에 묵은지의 식감, 묵은지의 맛이 들어있어요.
묵은지.
짠!
이거 보세요.
피아토스.
피아토스.
이거 읽어보세요.
자칼지. 자칼지?
자갈치.
자갈지.
그래요. 근데 이번에 아마 이것도 좀 다를 건데 오늘은 어떻게 보니까 해산물 특집이 돼버렸어요. 이거는 문어 맛이에요. 문어. Octopus. Octopus 스낵이에요.
이거는 sour cream and onion 스타일.
오늘 거의 sour vs 해산물인 seafood인데요.
괜찮아요? 안, 아, 맞아요.
이게 근데 이것도 사람들이 중독성이 꽤나 강해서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문어 맛.
이것도 약간 이것도 좀 짭짤하거든요.
나도 이거 좋아해요.
한번 드려볼까요?
네. 아! 있어, 있어. 문어. 우와. 옥토퍼스 아니고 fish. 물고기.
이렇게.
어. 아! 맞아요. 문어.
이렇게 하면, 그쵸.
어. 아! Like in the sea. 바다에서 이거처럼.
진짜요?
응. 건물? 건물.
국물.
국물, 국물, 국물.
아, 수프.
응. 이거. 응.
이번엔 <laughs> 강하지 않다.
<laughs>
되게, 되게 얇은데요?
Hexagonal shape.
아, 이 육각형이구나.
그거. 어.
아, 그러네요. 육각형 모양이네요.
응. 이거는 octopus shape. 음.
그렇구나. 한번 먹어볼까요?
네.
먹어보세요.
바삭바삭. 네.
이거는 crispy. 오, 그리고 crispy.
바삭바삭할 것 같아요. 얇아서. 먹어볼게요. 이게 아주 양파 맛이죠. Onion 맛. 맞죠? 한국에 저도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감자칩 먹으면은 이런 느낌 나거든요. 스윙칩이라든지.
이거는 like 필리핀에서 Chinese flavored food처럼.
그래요? 맛있네요.
<laughs> 찌찌뽕?
찌찌뽕.
아, 진짜 비슷해요.
짠. 뭐야? 왜 이렇게 똑같아?
<laughs> Same brand. <laughs> 아니에요.
이거 어디 거예요?
아, 필리핀에서.
이거 이름 뭐예요?
오이시. 우리나라에서 오이시 이거요.
브랜드 이름인데 이 과자의 이름처럼 돼버렸구나.
오이시 이렇게.
아, 그래. <laughs> 같이 해요.
이 시국에 그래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 새우깡 이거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3, 3, 2, 1.
손이 가요, 손이 가.
바닷가 가면은 갈매기들한테 과자를 많이 줘요.
그래요? 오, 신기하다.
네. 진짜. 그런가? 똑같아. 냄새 좀 다른데? 아, 진짜요? 달라요 좀.
색깔이 한국게 좀 더 누렇고 이거 좀 더
하얘.
허연 느낌? 이게 좀 더 생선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딱. 바삭바삭 쪽쪽쪽쪽. 필리핀 사람이 if you do blindfold test and then if they eat this, 아, 이거요. If you swap, they won't know.
한번 해볼까요?
진짜요. 그래요.
어떤 건지 맞춰보세요.
필리핀.
한 번 더. One more.
아니, 필리핀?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오케이.
한국. 모르겠다. 진짜 거의 모르겠어요.
한국 거 새우깡은 매운 새우깡이라고 있거든요. 우리도 있어요.
<laughs>
네, 보세요.
라면. <laughs> 라면 맛.
한국인들도 새우깡도 좋아하지만 매운맛 나는 매운 새우깡도 되게 많이 좋아해요. 질리지 않고 죽을 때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진짜 신기해. 이거 라면 스타일 flavor.
그렇죠? 맛있죠? 클레어 과자 맛있었어요 오늘?
<laughs> 맛있어요. I was surprised. There's 한국에서 필리핀에서 처음 먹었는데 they have similar 과자.
진짜 눈 감고 먹어도 못 맞추겠어.
<laughs>
클레어, 그러면은 오늘 먹은 것 중에 어떤 과자가 제일 맛있었어요?
오! 감자.
그럼 왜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냥 내 스타일이야. <laughs> 진짜요.
그렇구나. <laughs>
오늘은 we did the 한국 vs 필리핀 음식, 필리핀 과자. 어떤 거 비슷해, 어떤 거 다른 거 이렇게.
그러면 오늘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Good business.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